자, 일단 형들 오늘 일단은 방송하기에 앞서가지고 큰 업데이트 소식이 좀 있습니다. 이거를 널리 퍼뜨려가지고 어, 신규 형들의 복귀도 조금 얘기할 뿐더러 또 새로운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 신규가 복귀를 어떻게 하나 맞네. 복귀 유저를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형들. 뭐 아무도 시키지도 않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전 예약 먼저 하겠습니다. 사전 예약 이벤트입니다, 형님들. 자, 모두 지금 바로 당장 now 사전 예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당첨 룰렛 돌립니다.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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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어림없네요. 카카오톡 사전 예약을 지금 미리미리 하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업데이트 또 한 번의 폭풍이 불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형들? 공성전이라는 게 나와 지금. 만약에 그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하고 싶어서 에피소드 쓰리 공성전에 함께 하면 우리는 성주가 된다는 거야. 내가 베르그의 성주인입니다. 맞잖아. 맞아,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맞는 것 같아. 우와, 뭐야? 칼데스성 내성적이 펼치는 공성전 참여 조건. 여기가 지금 우리가 영지전을 하고 있단 말이야. 야, 이거 다섯 개 다 우리 건데? 여기 다섯 개의 길드가 공성전을 하겠다는 것 같아, 느낌이. 와, 일단은 공성전이 요렇게 진행이 된다. 만관부 부탁드린다. 뭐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야, 이, 이 뭔가 드디어 일 년 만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일 차 전직 소개야. 지금까지 지쳤던 클래스, 항상 똑같은 스킬을 잡아쓰고 항상 똑같은 역할만 했던 분들이 요번에 클래스 전직으로 또 다른 방향성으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고 싸울 수 있다는 점. 전직이 나옵니다. 드디어 박수. 이거지. 왜냐면 사람들은, 특히나 한국 사람들은 새로운 걸 원하고 다른 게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열망을 갖고 갈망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또 그거를 몸소 경험하여 풀어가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 일단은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잖아. 전직 안내. 자, 전직 안내. 각 클래스별 두 개의 전직 클래스 성장 가능. 전직 클래스 전용 스킬 획득. 스킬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야. 미친 거 아니가. 헌터. 후방의 긴 사정거리를 이용하여 적을 공격하며 치명적인 타격을 가한다. 자, 이 봐봐. 여기 활에 회오리 있지? 요거면 그냥 마음은 바로 그냥 대갈통에 있는 뚜껑 바로 딱빼기 뚫겠다는 거야. 갑옷 그냥 뚫고 지나가고 그냥 바로 그냥 쑤셔버린다는 거야. 오케이? 거의 뭐 스나이퍼 개념이지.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야, 이거 재밌겠다. 나 저격수 같은 거 좋아하는데. 자, 스카우트. 다양한 디버프와 뛰어난 회피 능력으로 전장을 유리. 이거는 피하면서 우리 편 아군에게 힘을 실어주는 역할입니다. 이제 여기서 좀 갈리겠지. 조금 딜량이 좀 된다. 나처럼 칠만 따리, 지금 신서버 베르 기준입니다. 칠만 따리 형들은 이제 헌터로 가시고 그 이하 육만 따리부터는 스카우트를 가는 게 낫지 않겠나 는 내 생각이고요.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내 캐릭 아니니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사입니다. Priest. 마법 치유 능력으로 아군을 지원하여 전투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간다고. 와, 막 스킬 생긴 거 봐라. 그냥 그냥 따스하다 따스해. 거의 엄마야. Priest는 거의 엄마 필이야. 그냥 내가 아프다 하면 안아주고, 팔백 개 달라면 팔백 개 해주고, 근지러 달라면 등 근지러 주고, 밥 달라면 밥 주고, 빨래 달라면 빨래, 빨래 해주고, 다 해주는 Priest 지금 이 시대의 엄마 Priest입니다. 그 다음 Wizard. 정장의 중심에서 막강한 마력으로 전투를 주도한다. 시계를 거스르네. 이거는 뭐냐, 스킬 쿨 타임과 감소가 있을 거고, 그 우리 지금 롬 특성상 죽었을 때 바로 부활을 못하게끔 부활 시간과도 관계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모래폭풍입니다. 모래폭풍이 형들이 봤을 때 모래폭풍이잖아. 내 눈에 뭘로 보이는 줄 알아? 내가 봤을 때 이 무릎팍으로 보입니다. 무릎팍. 자, 맞아 아니야? 무릎팔과 밑에 팔, 탄탄한 허벅지, 위에 priest가 엄마였다면 여기는 무릎팍이라 발로 주때리 밟겠다. 한마디로 엄청난 딜량을 선사하겠다. 음. 버서커스 보겠습니다. 주변을 공격하는 강력한 스킬로 전투의 선두에 선답니다. 이 말 말고 다른 게 뭐가 필요하노? 칼을 들고 방패를 들고 있는 용사한테 뭔 말이 더 필요합니까? 내가 기사를 선택한 이유는 모두보다 앞에 나서서 적들의 뚝배기를 터트리기 위해서 기사를 선택한 겁니다. 그냥 고기 방패 아니냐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죠. 야, 눈깔 불 나오는 거 보세요, 형님들. 자, 이 스킬은 유추해 보겠습니다. 눈깔에 불이 난다. 어떤 스킬이냐? 그냥 내리 찍는 거야. 어떤 스킬인 줄 알아? 대맹이에 불이 터, 터진다는 거지. 미친 듯이 돌진을 한다는 거야. 도망 못 가게 한다는 거야. 발목색 잡겠다는 거야. 도끼로 땅바닥 부어지는 거 보이죠? 겁나게 뛰어가갖고 대장쟁이 맨키로 대맹이를 터트리겠다라는. 자, 그 다음에 디펜더 보겠습니다. 최전선에서 다양한 방어 스킬로 적의 공격을 받아야 된다. 야, 나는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나는 희생정신이 있는 사람이야. 희생정신으로 앞에 나가서 머리통도 보호해주고 방패를 들고 모든 화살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 지렸다리. 어디로 갈지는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무언가를 할지. 일단 근데 어차피 나의 적수가 없어. 서버 내에서 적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내가 디펜더를 가야 될까라는 생각 들지만, 또 우리 법사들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는 디펜더를 가서 방어를 하면서 어시스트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게 총알 바지거든. 야, 이봐, 여기 다 적어놨어. 이래서, 오, 뭐야? 야, 여기서 미쳤다. 형들 이거 두 개 선택할 필요가 없네. 일회성이 아닌 왔다 갈 수 있나봐. 그러면 방어도 해보고 공격도 해보고 공방수 다 할 수 있다는 거네. 자, 신규 지역 소개네요. 신맵이 나옵니다. 이 엄청난 유저를 위한 생각 보이나요? 자, 미쳤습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오늘부터 사전 예약 신청입니다. 사월 이십사일까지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에피소드 쓰리를 통해 새로운 즐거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점이 너무 나이스해. 나는 이 형들의 멘트를 보면 온몸에 소름이 돋고 팔이 막 으실으실 춥습니다. 힘들었답니다. 죄송하답니다. 사과드린답니다. 보다 더 높은 곳을 다가가며 우리의 기대에 보답하겠다. 야, 형들 이런 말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것만으로도 이미 성공한 거야. 이것만으로도 하나의 마음을 움직이고 나의 마음을 움직였고 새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롬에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월드 거래소까지 크로스 월드 점령전. 아, 더욱 긴장감 넘치는 롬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합니다. 어느덧 매서웠던 추위가 지나고 제법 훈훈한 바람이 부는 새봄의 모든 뭔가 한절기에 건강하고 가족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신형근 피디형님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서버 베르그에서 함께 성 드시고 재밌게 게임하실 신규 유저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또 이제 각간의 클래스 간에 이제 격차를 좁힐 수 있는 뭔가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유추를 하면서, 자, 또 갓겜 롬 리멤버 오브 마제스티 카카오 게임즈 레드랩 개발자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백이 홍백이 홍홍 홍백이.